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 온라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육 단원을 펴주세요. 육 단원. 자, 모두 육 단원을 펼쳐주세요. 자, 이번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 육 단원 팔십 페이지 펴주세요. 육 단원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 육 단원이 시험에 들어가는 단원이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육 단원이 시험에 들어가는 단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 단원 내용들을 잘 하나씩 따라와야지 시험에서 아무 큰 문제 없이 문제들을 잘 풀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팔십 쪽이에요, 팔십 쪽. 자, 지금 화면을 보니까 여기가 어디지요? 네, 여기는 미술관입니다. 네, 지금 미술관이에요. 미술관에서 지금 여기 친구들을 보니까 사진을 찍으려고 하고 있네요. 사진을 찍기 전에 항상 어떻게 물어봐야 되죠? 네. 아, 여기 죄송한데 사진 찍어도 되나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공공장소에서 허락을 구한 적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 겁니다. 꼭 허락을 구하고 나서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올바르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어떤 표현을 배우는지 한번 봅시다. 자, 먼저 허락을 구하고 답하는 말을 해볼 겁니다. 허락을 구한다는 말은 어, 이거, 이거 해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해도 됩니까? 사진 찍어도 돼요? 물 마셔도 돼요? 화장실 다녀와도 돼요? 이런 표현이겠죠. 그리고 감사에 답하는 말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아, 우리가 이렇게 고맙다라는 말을 해볼 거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허락을 구하고 답하는 표현과 감사에 답하는 표현을 읽고 써보십시다인데, 이번 시험이 써봅시다. 논술형 평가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와야겠습니다. 자, 허락을 구하고 답하는 말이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Can I borrow your pen? 펜 빌려도 되니? 이렇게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었고요. 감사에 답하는 말은 자, 감사에 답하는 말은 선생님이 이따가 직접 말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단어들은 다음 같은 단어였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사진을 보면은 펜을 빌려주고 있죠. 영어로는 borrow your pen. 너의 펜을 빌린다. Borrow your pen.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Borrow your pen. Borrow your pen. Borrow는 빌리다라는 뜻이었고 여기 your pen이 너의 펜 이런 뜻이었죠. 자, 다음으로 have some, have some juice 해서 사진에 보니까 뭐 하고 있죠? 네, 주스를 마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마시다, 주스. 어, 선생님, 마시다는 drink 아니에요? 아, have는 뭔가를 먹는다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have some cookie라고 하면은 Can I have some cookie? 라고 물어보면 쿠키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겠죠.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나중에 코로나 이제 끝나고 혹시 해외여행 가게 되면 꼭 쓰면 재밌는 좋은 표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Can I take a picture? 따라 읽어보세요. Can I take a picture? Can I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Touch this. 사실 미술관에서 이렇게 만지는 거 안 되겠죠. Touch this는 만지다입니다. 만지다. This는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 함부로 만지면 되지 않겠지만 뭐 물어보는 건 괜찮겠죠. 같이 따라 읽어봅시다. Touch this. Touch this. Touch this.
Go to the restroom. Restroom이 뭘까요, 여러분? 화장실이라는 뜻입니다. 어, 선생님 화장실 toilet 아니에요? 아, toilet이라고 적어도 되지만 restroom이었으면 좀 더 정중하고 예의 바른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Go to the restroom. Go to the restroom. Go to the restroom. Sit here. 여기 앉다 이런 뜻이죠. 앉다 여기. 자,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무슨 뜻이었죠, 여러분? 펜을 빌리다 뜻이었죠. 이거는 주스를 마시다 라는 뜻이었고, 이거는 사진을 찍다 뜻이었고, 이거는 이것을 만지다 뜻이었고, 이거는 화장실에 가다라는 뜻이었고, 이거는 여기에 앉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지금 로딩이 느려지는 관계로 선생님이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해리포터 기숙사 저번에 검사한 거 다 외우고 있어요? 네, 그거 관련해서 수업 시간에 더 쓸 거니까 항상 기억해 두세요. 자, 그렇다면 영상 속에서 유명한 연예인, 유명한 연예인을 만나게 됩니다. 유명한 연예인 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비티에스? 영호쌤? 트와이스? 블랙핑크? 한번 영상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친구는 왜 이렇게 눈을 벌써부터 졸릴, 졸릴까요? 왜 이렇게 눈을 이렇게 뜨고 있을까요? 자, 한번 들어봅시다.
귀엽네요. <laughs> 자, 영상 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네, 뭔가 유명한 연예인을 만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유명한 연예인 또는 뭐 배우나 가수일 수도 있겠죠. 를 만나서 사인을 부탁하고 같이 사진을 찍어도 되냐고 묻는 내용이었어요. 자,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이번 시간에는 허락을 구하는 표현에 대해서 많이 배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듣는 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기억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한 번 더 들어보기 전에 이 배우가, 배우였네요. 배우가 유나에게 빌린 물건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쵸? Can I borrow your pen? 펜을 빌렸었고, 라이언이 허락을 구한 일은 무엇이었죠? 네, 같이 사진을 찍자고 허락을 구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일단.
자, 이번에는 한번 따라서 말해보도록 합시다. Can I borrow your pen? 다시 한번. Can I borrow your pen? 이었고, 선생님 무슨 뜻이라 했죠? Can I borrow your pen이? 네, 펜 빌려도 되니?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Can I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돼요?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네, 돼요. 해도 돼요. 사진 찍어도 돼요. 이런 뜻이었죠? Can I take a picture? 이렇게 사진 찍어도 되는지 꼭 물어봐야겠죠. 함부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무조건 달려가서 핸드폰 이렇게 내밀면서 사진 찍을래, 사진 찍을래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항상 이렇게 정중하게 물어보고 사진 찍는 것이 꼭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자, 여기 있는 표현들만 알아도 나중에 시험도 완벽하게 준비할 수가 있고, 어, 여러분들 수업 듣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여기 일 번 봅시다. 일 번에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일 번에는 여기 지금 뭐 하고 있죠? 네, 펜을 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기는 어, 이거 만져도 돼요? 물어보는 것 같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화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진 찍어도 돼요? 물어보는 것 같고 음, 뭐 표정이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어, 이거 뭔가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표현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Can I borrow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따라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따라 읽어보세요. Can I borrow your pen? 펜 빌려도 돼? Can I borrow your pen? 펜 빌려도 되니? Can I borrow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자, 다음으로 두 번째 거는 Can I have some cookies? 쿠키 먹어도 돼요? Can I have some cookies? 세 번째는 Can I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돼요? Can I take a picture? Can I touch the picture? Can I touch the picture? 이거 만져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였죠. 자, 어떤 그림이랑 맞는지 한번 연결해 봅시다. 자, 첫 번째로 자, 일 번은 어디랑 연결될까요? Can I touch the picture? 네, 사진을 만져도 되냐니까 여기랑 연결하고 다음으로 두 번째 거는 선생님 말해줄게요. Can I have some cookie? Can I have some cookie? 네, 이 번은 어떤 이랑 연결해야 되죠? 쿠키 먹어도 돼요? 라니까 여기랑 연결하면 되고 삼 번은 Can I take a picture? Can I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돼요? Can I take a picture? 여기는 네, 요렇게 연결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펜 빌려도 돼요는 Can I borrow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은 요렇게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서 들어보고 어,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아침은 맛있게 드셨나요? 네, 선생님은 요즘에 아침에 오트밀을 많이 먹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업 듣기 전에 밥 꼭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먹고 또 시간 없으면은 온라인 수업 선생님 거는 들으면서 먹어도 되니까 조금 배고픈 사람들은 좀 들으면서 힘내면서 수업 들어보도록 합시다. 오늘따라 로딩이 너무 기네요.
자, 지금 로딩이 잘 안 돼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말로 어, 복습해 보면서 끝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Can I borrow a pen? 무슨 뜻이었죠? 어, 너 펜을 빌려도 되니? 라는 뜻이었습니다. Can I borrow your pen? 두 번째로, Can I touch the picture? 어, 그 사이에 로딩이 됐네요. 한번 들어볼게. 지금 아저씨가 오븐에서 뭘 꺼내네요. <laughs> 쿠키가 아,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선생님 이거 보니까 또 배고프네. 쿠키 먹어도 돼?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직 뜨거워서 못 먹는다고 얘기해 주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다음으로는 어떤 장면인지 볼게요. 잘 만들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선생님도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만들어 봤던 것 같은데 예, 요즘엔 레고 같은 거로도 많이 이런 거 만드는 것 같죠? 자, 두 번째 건 뭐였죠? Can I touch your robot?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Can I touch your robot? 네 로봇을 만져도 되니? 이렇게 물어봤고 뭔가 여자애가 만지면 안, 만져서 어, 로, 자기 로봇 만지면 기분 안 좋아할 거, 안 좋은 것 같지만 만지게 해준 것 같긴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펜을 빌려도 되는지 Can I borrow your pen? 두 번째로 사진 찍어도 되는지 Can I take a picture? 세 번째로 이거 만져도 돼요? Can I touch this picture? 마지막으로 쿠키 먹어도 돼요? Can I have some cookies? 이렇게 중요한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 표현들 여러분들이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하니까 쉬는 시간마다 시간이 있으면 선생님 그냥 영- 지금 영어 이거 유튜브 그냥 틀어놓고 소리만 틀어놓고 쉬는 시간에 쉬면서 보내면은 더 영어 표현들이 저 귀에 잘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표현들 잘 기억하고 선생님이 저번에 원격 수업 너무 과제를 안 해와요. 원격 수업 때 교과서에서 우리 하- 해야 되는 활동들이 있는데 해온 거 보면은 백지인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선생님이 이렇게 녹음한 것도 여러분들이 잘 들을지 모르겠네요, 사실. 하지만 여기까지 끝까지 들어준 친구들 정말 고맙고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Have a nice weekend.